캡틴이 킥보드를 신나게 타고 있네요. 그런데 캡틴이 헬멧과 보호대를 하는 것을 잊었나 봐요. 빨리 달리면 위험할 텐데. 어이, 캡틴이 괜찮을까요?
캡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캡틴, 일어날 수 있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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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
빨리 병원에 가야겠어. 도움이 필요해.
아, 병원에 전화를 걸어줘.
그래, 캡틴, 걱정하지 마.
친구들이 전화번호부를 보고 병원에 전화를 걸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씨앗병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친구 캡틴이 킥보드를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네, 앰뷸런스를 곧 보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앰뷸런스가 왔다. 정말 빨리 왔네. 캡틴, 병원에 가서 치료하면 괜찮아질 거야. 조금만 참아.
어, 고마워, 캐시.
친구들도 다쳐본 적이 있나요?
Okay, let's go.
캡틴에게 이야기를 적어서 편지로 보내주세요.